한 주간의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프라이스 헌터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ipTIME A604SE 유무선 공유기는 설치가 간편하고 안정적인 인터넷 속도를 제공합니다. 다양한 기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가정 또는 사무실 사용에 적합합니다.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추천 제품이에요. 4위입니다. ipTIME AX3000M 유무선 공유기는 와이파이 6을 지원하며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설치가 쉽고 여러 기능이 있어 큰 공간에서도 효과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할인 가격에 품질 좋은 제품을 찾는다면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ipTIME 유무선 공유기 AX1500SR는 뛰어난 속도와 안정성을 제공해 스트리밍과 동시에 여러 기기를 사용할 때도 끊김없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설치도 간편해 초보자에게도 최적입니다. 2위입니다. 티피링크 AX3000 듀얼 밴드 기가비트 Wi-Fi 6 공유기는 탁월한 속도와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방 안 구석구석 신호가 잘 닿아 게임과 파일 다운로드에 최적입니다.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티피링크 AX1500 공유기는 설치가 간편하고 성능이 뛰어나 집안 곳곳에서 빠른 인터넷 연결을 제공합니다. 와이파이 6 기술로 안정적인 속도를 제공하며 디자인도 심플해 어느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니 추천합니다.